안녕하세요. 전기차 전문 채널 은카의 태상입니다. 오늘은 BMW i4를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BMW i4를 샀지만 도대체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영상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가지 기능들을 설명하기 전에 눈에 보이는 이 수많은 버튼들을 간략하고 빠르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일단 왼쪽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자동차를 열고 잠글 수 있는 버튼들이 보이고요. 이 하단부를 보시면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습니다. 1번, 2번 총 두 가지의 모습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윈도우 버튼들이 모여져 있고요. 그 위에는 사이드 미러를 조절하는 버튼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왼쪽에 위치한 이 버튼 경우에는 사이드 미러를 열고 닫는 버튼이고요. 그 옆에 있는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왼쪽으로 밀어서 방향을 조절하게 되면 왼쪽 사이드 미러, 오른쪽으로 밀어서 방향을 조절하시게 되면 오른쪽 사이드 미러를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동차의 트렁크 버튼을 항상 못 찾아서 헤매시는데요. 트렁크 버튼은 운전석 문 가장 하단부 수납 공간에 숨어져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시면 이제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운전석 안에 있는 버튼들을 살펴보면은요, 운전석 맨 왼쪽 안쪽에는 라이트 설정 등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라이트는 웬만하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꼭 오토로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수동으로 설정을 하다 보면은 상향등으로 상대 앞차의 시선을 방해할 수가 있고요. 비가 오지 않고 안개가 없는 날인데 안개등을 켜서 안개등 때문에 시야를 방해할 수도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오토를 사용해 주시고, 안개가 너무 많이 끼거나 비가 너무 많이 온다 하시면 맨 왼쪽 아래에 있는 안개등 정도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방향지시등이 위치해 있는데요. 똑같이 밑으로 내리면 좌회전, 위로 올리면 우회전인데, 왼쪽 위에 위치한 이 버튼은 계기판에 있는 정보를 변경해서 볼 수 있게 하는 버튼이고, 하단 부분에 있는 버튼을 보시면 아이콘이 상향등 아이콘에 오토 글자가 적혀 있죠. 말 그대로 상향등을 오토로 해준다는 건데요. 앞차의 시야에 방해되지 않게 상황에 따라서 상향등 껐다가 켜졌다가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을 보면 정말 많은 아이콘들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아이콘들은 자율주행을 위한 아이콘입니다. 아래에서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 가운데 있는 버튼은 말 그대로 반자율주행 기능을 활성화해주는 버튼입니다. 주행 중에 이 버튼을 누르면 자율주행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세트 버튼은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실 것 같은데요. 지금 내가 달리고 있는 도로의 규정 속도에 맞게 한 번에 세팅을 해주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주행 시 일부러 그 속도에 맞춰서 휠을 돌려가면서 세팅할 필요 없이 세트 버튼 한 번이면 자동으로 규정 속도에 맞게 세팅이 되고요. 그 위에 있는 버튼은 앞에 있는 차의 간격을 좀 좁게 할 것이냐 넓게 할 것이냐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능을 사용할 때 브레이크를 밟으면 자율주행 기능이 꺼지거든요. 맨 왼쪽 위에 있는 레스 캔슬이라는 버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전에 설정했던 설정값으로 복구가 됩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버튼은 limit, 속도 제한을 거는 장치예요. 그래서 이 버튼을 통해서 속도 제한을 걸면 내가 아무리 엑셀을 세게 밟아도 내가 설정한 속도 이상으로는 절대 속도가 넘어가지 않게끔 세팅을 하는 버튼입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겨울철에 굉장히 핸들 열선이 중요하죠. 핸들 열선 버튼은 스티어링 휠 정 가운데 아랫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스티어링 휠 히터가 활성화되고 다시 한번 누르면 비활성화. 오른쪽에 있는 버튼들은 우리가 굉장히 익숙한 버튼들이죠. 뭐 통화를 받거나 끄거나 이제 음성 비서들, 뭐 시리라든지 뭐 구글의 음성 비서들을 호출하는 버튼이 위치해 있고요. 가운데 버튼은 디스플레이에 나오는 정보를 변경하는 버튼이고, 위에 있는 버튼들은 음향의 크기를 크게 하거나 작게 하거나 음악을 다음으로 넘기거나 앞으로 불러오거나 하는 버튼들입니다. 이건 굉장히 우리가 익숙하게 있죠. 네, 오른쪽에는 뭐 우리가 익숙하다시피 와이퍼를 작동하는 버튼인데요. 맨 아래쪽 밑으로 가장 세게 당기게 되면은 1회만 움직이고요. 그것보다 한 몸만 위로 올리게 되면은 오토 버튼의 불이 활성화돼요. 비가 오는 거를 레인 센서가 감지해서 양에 맞춰서 와이퍼가 작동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토로 세팅을 해놓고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통해서 속도만 조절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그냥 규칙적으로 와이퍼가 뭐 천천히 계속 움직이거나 엄청 빠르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건 살짝 비효율적인 방법이고요. 이렇게 오토로 설정을 해 놓으시고 왼쪽에 있는 휠을 통해서 얼마나 자주 와이퍼를 작동시켜 줄 거나 정도만 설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후에는 핸들의 높이를 맞춰줄 건데요. 너무 내리게 된다면 계기판의 시야가 충분히 확보되는 위치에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차는 이 핸들의 밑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고리가 있는데요. 고리를 하단부로 내려주시고 자신의 눈높이에 맞춰서 계기판의 시야가 잘 확보가 되는 위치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우리의 시트 포지션, 우리가 앉아있는 시트의 앞뒤의 위치라던가 위아래 높낮이, 등받이의 각도를 조절해 줄 텐데요. 이걸 조절하는 방법은 의자 왼쪽 하단에 보시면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오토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으로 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있는 버튼을 위쪽으로 들어 올리게 되면, 가운데 있는 버튼의 앞쪽을 아래에서 위로 들어 올리게 되면 시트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고요. 가운데 있는 버튼의 뒤쪽을 누르게 되면 시트가 아래로 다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시야가 잘 확보가 되는 높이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이 가운데 있는 버튼을 앞쪽으로 밀어주시게 되면 시트가 앞쪽으로 가게 되고, 뒤쪽으로 밀어주시게 되면 뒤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다리 길이에 맞게 엑셀과 시트 간의 간격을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맨 뒤에 있는 거는 의자의 높낮이, 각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의자 버튼들 앞쪽에 보시면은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이 버튼은 허리를 지지해주는 강도를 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허리 쪽이 좀 부풀어 오르면서 허리를 쭉 받쳐주고요. 뒤쪽 버튼을 누르면은 그쪽에 있는 지지가 살짝 풀리면서 릴렉스가 됩니다. 이걸 통해서 내가 허리 통증이 좀 있으신 분들은 좀 텐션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좀 편안하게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텐션을 좀 낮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시트의 길이도 조절을 할 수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수동이라서 이렇게 허벅지 앞쪽, 시트의 앞쪽에 보시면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게 되시고 잡아당겨 주시면은 시트가 조금 연장이 돼요. 다리가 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장을 해서 허벅지가 잘 지지가 될 수 있게끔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나는 좀 다리 평균 길이고 시트가 길면 오히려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접으셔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시트 포지션을 자기 몸에 맞게 맞춰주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다이얼이 있는 센터 콘솔 위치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센터 콘솔 같은 경우에 기어가 눈에 띄게 있죠. 하지만 이 기어는 그냥 움직인다고 움직여지지는 않습니다. 브레이크 버튼을 밟고
기어봉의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바꾸셔야지 기어가 변속이 됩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주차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이시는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브레이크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주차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사이드 브레이크가 걸리고, 드라이브 모드에서 엑셀을 밟아주시면 자동으로 사이드 브레이크가 풀리기 때문에 크게 자주 사용하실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왼쪽으로는 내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운전 모드를 변경하실 수 있는데요. 스포츠는 스포츠 모드, 컴포트는 그냥 컴포트, 에코는 약간 전비를 생각한 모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평균적으로는 편하게 그냥 컴포트 모드에 놓으시고 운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 위에 보시면은 차량 제어를 on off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버튼은 웬만하면 건들지 마세요. 비상 탈출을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면 항상 꼭 켜진 상태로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밑에 보시면 파킹 어시스턴트 버튼이에요. 이걸 누르면은 이제 주차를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버튼인데요. 이것도 거의 사용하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온 상태에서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버튼들이 참 많죠. 가운데 있는 거는 뭐 간단하게 생각해서 마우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휠을 돌리거나 조그 스틱을 움직여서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뒤에는 취소 버튼, 백 버튼이 있고 옆에는 옵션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아마 이 버튼을 사용하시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쪽에 가운데에 보시면 비상등 버튼이 위치해 있고요. 그 오른쪽에는 자, max와 리어 버튼이 있는데요. max 버튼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공조를 최대치로 틀고 싶으실 때 누르시면 될 것 같고, 리어는 뒤에 후면에 유리에 성에가 찼을 때 리어 버튼 눌러주시면 성에가 제거가 됩니다. 왼쪽에 보시는 버튼들은 볼륨 버튼과 왼쪽, 오른쪽, 음악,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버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간략하게 버튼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 다음에는 운전을 시작하기 전에 꼭 세팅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i4는 시동을 지금까지의 차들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걸게 되어 있는데요. 대부분의 자동차의 시동은 핸들 옆에 버튼을 누르거나 열쇠를 꽂아서 돌려서 시동을 걸기도 하지만 i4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어봉 옆에 파란색 버튼으로 시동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눌러주기만 하시면 시동이 걸려요. 이 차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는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메뉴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어떤 위치라던가 표시되는 정보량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비게이션 화면을 봐주시면 왼쪽 상단에 이렇게 어플들 표시가 있어요. 이 버튼을 눌러서 홈으로 가주시고요. 다양한 어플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 어플 중에 디스플레이 어플에 들어가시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높이와 회전, 밝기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높이는 말 그대로 위아래의 높이고요. 디스플레이의 회전 같은 경우에는 각도, 디스플레이 높이 같은 경우에는 높이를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설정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회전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디스플레이가 얼마 정도로 기울여져 있는지를 보기 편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안에서 다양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정보를 표시할 건지 등등을 설정할 수 있는데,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셨을 때 몇 킬로미터 후에 빠지라는 그런 방향 설정이 다 기본 설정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굳이 안 건드리셔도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행을 하기 전에 우리는 내 몸에 맞게 일단 자동차의 기본적인 설정들을 건드렸어요. 이 상태로 주행을 해도 큰 문제는 없지만 BMW i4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있는 여러 가지 버튼들이 디스플레이 안에 내장이 되면서 주행 중에 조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위험성도 있고 직관적이지 않아서 잘못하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주행 시작 전에 몇 가지를 좀 더 세팅을 하고 주행에 들어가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공조예요. 날씨가 덥거나 춥거나 했을 때 우리는 에어컨을 조절하면서 운전을 하잖아요. BMW 이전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물리 버튼들이 있어서 직관적이고 쉽고 빠르게 주행 중에도 큰 불편함 없이 조작이 가능했지만 i4로 넘어오면서 디스플레이가 커지면서 다 디스플레이 안에 들어가서 미리 설정을 해주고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공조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에 외부에서도 쉽게 터치를 할 수 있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온도를 이렇게 바깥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시트를 좀 히팅하고 싶다 하시면은 맨 왼쪽에 있는 이 히팅에 대한 아이콘들을 클릭하셔서 히팅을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시트 에어컨이 좀 필요하다 하시면은 옆에 있는 에어컨 모양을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되시고, 가운데에서는 뭐 바람 세기를 발밑으로 할 건지 내 몸 쪽으로 오게 할 건지 뭐 바람 세기는 어떻게 할 건지 등등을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온도만 오토로 조절하실 거다 하시면은 굳이 메뉴에 들어가지 않으셔도 되고요. 내가 직접 수동으로 조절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냉난방 시스템 메뉴를 클릭하셔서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주행을 하면서 좀 더워질 수도 있고 따뜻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i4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다이얼이 없어서 바로바로 조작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미리 설정을 해놓고 출발하면 좋은데, 바로 디스플레이 안에 공조가 숨어져 있습니다. 일단 외부에서는 크게 오토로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버튼으로 내가 원하는 온도를 설정하시면 되시는데, 바람 세기를 내가 직접 수동으로 좀 약하게 혹은 엄청 강하게 하고 싶다, 혹은 이 시트의 히팅 시스템이나 에어컨 시스템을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운데에 있는 냉난방 시스템 메뉴를 들어가셔서 직접 수동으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조수석과 운전석에 에어컨 시스템이라던가 히팅 시스템이 준비가 되어 있고, 가운데에는 바람 세기나 바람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가운데에 들어오셔서 수동으로 조절하실 분들은 꼭 냉난방 시스템 메뉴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에 세 가지가 있는데요. AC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에어 컨디셔너 버튼인데, 이 버튼을 끄시면 찬바람이 나오지 않고 그냥 외부에 있는 온도, 바람의 온도를 그대로 사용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Max air conditioner는 아마 여름철에 좀 자주 사용하시게 되실 텐데, 이걸 누르시면 모든 공조가 풀로 가동이 됩니다. 그래서 좀 더운 여름에 차를 타시자마자 많이 사용을 하실 것 같고요. 오른쪽에 있는 싱크 버튼은 조수석과 운전석의 온도를 연동시켜서 동일한 온도로 할 것이냐, 아니면 각자 개별로 내가 원하는 온도를 설정하실 건가에 대한 설정 버튼인데요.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시면은 조수석과 운전석의 온도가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는 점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전기차는 회생 제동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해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엑셀에서 발만 떼도 속도가 점점 줄어들면서 전기를 충전하는 방식이 있는데, 회생 제동의 강도 설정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것도 디스플레이 안에서 몇 가지 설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디스플레이 홈 화면으로 들어와 주셔서 모든 앱을 터치해 주신 다음 하단 부분에 있는 주행 설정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주행 설정에서 구동 장치 및 차체에 들어가 주시면은요, 변속 모드 D에서 회생 제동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시면 적응식, 높음, 중간, 낮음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적응식은 내가 운전을 어떻게 하느냐를 자동차가 학습을 해서 내가 운전하는 습관에 맞게 회생제동의 강도가 설정이 되는 거고요. 높음은 엑셀에서 발을 조금만 떼도 강하게 브레이크가 걸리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회생제동이 작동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생제동이 도저히 익숙하지가 않다라고 하시면 낮음으로 설정을 하고 이용을 해주시면 크게 이질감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동차를 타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게 핸드폰과 연결해서 음악을 듣고 통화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자동차를 바꿀 때마다 이걸 항상 못 찾아서 헤매요. 그걸 한 번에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일단 똑같이 홈 화면으로 들어와 줍니다. 모든 앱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위로 올리시게 되시면 모바일 기기라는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고 오른쪽 위를 보면은 새 기기 연결이라고 있습니다. 새 기기 연결을 클릭하셔서 내 핸드폰에 블루투스와 연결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블루투스를 연결해 주시면 음악과 통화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요즘 차들에는 핸드폰과 자동차를 미러링 해주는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이 존재하잖아요. BMW 같은 경우는 카플레이가 무선으로도 지원이 됩니다. 따라서 똑같이 홈화면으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애플 카플레이 아이콘을 눌러주시고 내 핸드폰과 연결을 해주시면 무선으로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주행 전에는 세팅할 게 모두 다 끝났어요. 이 정도만 세팅해 놓으시면은 사이드 미러나 어떤 시트 포지션 등이 잘 맞춰져 있기 때문에 운전할 때 필요한 음악, 통화 이런 편의사항 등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세팅들을 끝내면 운전 중에는 집중해서 핸들만 잡아주시고 엑셀만 밟아주시고 브레이크만 밟아주시면 되고 자율주행 기능 버튼들만 사용해서 편안하게 주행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비싼 차를 샀으니까 좀 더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좋겠죠. 그럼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전기차라서 엔진음이 없지만 어색하지 않게 엔진음을 한스 짐머라는 사람이 굉장히 멋스럽게 구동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키게 되면은 내가 밟는 엑셀의 어떤 깊이와 내가 가는 속도에 따라서 사운드가 시시각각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게 어떤 분들은 있으면은 되게 멋스럽고 좋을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좀 거슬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키고 끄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홈 메뉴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어플 모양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밑으로 내리셔서 주행 설정에 들어가 주십니다. 그 다음에 구동 장치 및 차체에 들어가 주시면은 아이코닉 사운드라고 있어요. 이 사운드를 꺼주시게 되시면은 구동 사운드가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엑셀을 밟아도 속도가 빨라져도 한스 짐머가 만든 사운드가 나오지 않고 사운드가 있는 게 어색하지 않고 오히려 귀가 심심하지 않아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버튼을 활성화시켜서 사운드를 즐기면서 i4의 스포츠카적인 매력을 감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를 타면은 실내 어떤 그 무드 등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차도 고급차, 사양이 굉장히 높은 차인 만큼 ambient light를 내 입맛에 맞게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한번 세팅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홈 버튼을 들어가 주시고 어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가운데에 있는 실내 조명이라는 아이콘을 눌러주시게 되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를 활성화할 수도 있고 아예 끌 수도 있습니다. 활성화 버튼 밑에는 색상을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색깔, 그리고 나의 지금 기분에 맞춰서 색상을 변경을 해주시고 밝기도 조절이 가능하고, 뭐 야간 주행 시에만 점등이 되게 한다던가, 뭐 다이나믹 라이트라고 해가지고 과속 시에는 좀 뭐 깜빡깜빡 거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 있으니까 ambient light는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전기차면 가장 중요한 게 충전이죠. 완충 100% 충전을 하는 거는 수명이 좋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평소에는 80% 정도로 충전을 하시면서 사용을 하시고, 정말 장거리 주행을 하실 때 100% 충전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는데, 이것도 차량 내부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똑같이 홈 화면에서 앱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충전 버튼을 눌러줍니다. 목표 충전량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평소에는 80% 정도로 설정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다가 내가 장거리 주행을 좀 뛸 일이 있다 하시면 그때 100%로 변경을 해주셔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게 배터리의 수명에 굉장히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네요. 그리고 뭐 여기에 보시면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는데 크게 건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충전 모드도 뭐 즉시 할 거냐 아니면 충전 시간대를 선택해서 충전 요금이 저렴할 때 충전을 할 거냐 등을 선택할 수 있는데, 사실 이거는 크게 건드시지 않는 걸 추천을 해요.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서 웬만하면 바로바로 충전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이건 크게 건드시지 마시고, 그 다음에 재밌는 기능이 있습니다. 출발 계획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카테고리를 들어가게 되시면은 특히 직장인분들 같이 규칙적으로 출근하고 퇴근하시는 분들은 내가 언제 출발할지를 기입을 해놔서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만 저렴하게 충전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인데, 이거는 집에서 오랜 시간 충전을 할 수 있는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사항이니까 크게 또 이것도 사용하실 일은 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충전만 이렇게 계획 세워서 하냐? 아니에요. 사실 여름철에는 차량 문을 열면은 굉장히 덥고 불쾌한 어떤 그런 공기가 차량 안에 가득 감싸고 있는데, 이것도 미리미리 설정을 통해서 좀 쾌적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어요. 메뉴에 냉난방 시스템 메뉴를 바로 클릭해 주시고 왼쪽 하단에 있는 설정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맨 밑에 있는 독립 냉난방 시스템을 클릭해 주십니다. 그럼 출발 계획을 짜실 수가 있어요. 특히 평균적으로 규칙적이게 출근하시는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몇 시에 출발할지를 미리 세팅을 해놔서 그 시간에 맞춰서 공조가 활성화돼서 내가 문을 열었을 때 쾌적하게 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기능인데요. 여러분들이 규칙적인 출근이 있고 규칙적으로 차를 사용하는 시간대가 있다면 이 기능을 한번 꼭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BMW i4의 다양한 버튼들, 그리고 다양한 기능들, 그리고 주행 전에 꼭 설정해야 되는 세팅들부터 주행 중에 사용하는 버튼들까지 다 알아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자동차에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서 점점 나이가 드신 어르신분들이라던가 기존 차에 익숙하셨던 분들은 좀 자동차 사용이 굉장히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영상을 보시고 하나하나씩 잘 따라 하셔서 좀 더 편안한 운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기차 전문 채널 은카의 태상이었고요. 여러분들이 이 차를 사용하시면서 조금 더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거나 이건 뭐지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댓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반가웠습니다.